자, 확률의 덧셈 정리. 확률의 덧셈 정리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더워. 얘들아. 절대로 심한 외부 활동하지 마시고, 그치? 잠깐만. 여러분, PA라고 하는 어떤 사건에 대한 확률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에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그렇죠? 맞죠? 오케이? 왜냐면은 아래 전 사건의 경우의 수보다 해당 사건의 경우의 수가 뭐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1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치? 맞지? 할 수밖에 없겠고, PS는 1이고 P 0사건은 0이겠죠. 맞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자, 이건 반드시 일어나고 반드시 얘는 일어날 수가 없다 라는 얘기고, 맞지? 그러면 여기서 덧셈 정리는 뭐냐면 A 또는 B가, 그러니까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 이것은 PA 합집합 B인데 PA 더하기 PB 더하기, 그래서 한 다음에 빼기 뭘 해야 한다? 겹친 건 두 번 셀 수밖에 없으니 빼준다 라는 얘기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덧셈 정리에 대한 문제들이 좀 있어요. 자, 554번을 볼까요? 54페이지 554번. PA 더하기 PB는 9분의 7이고 PA 교집합 B는 9분의 2죠. PA 합집합 B는 그대로 PA 더하기 PB를 한 다음에 여기서 겹치는 걸 빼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집합이랑 동일합니다. 여기에 있는 확률, 여기에 있는 확률, 이거 확률 더이랑 이 확률이랑 이 확률 더한 다음에 여기 겹쳐 있는 거 빼주면 됩니다. 그치? 응.
557번 옆에 있는 거 AB는 서로 배반 사건이고 P, A 교집합 B예요. 이게 5분의 1이고 P 요거는 4분의 1인데 여기서 P, A 합집합 B를 우리 구해보도록 하자 라는 얘기죠. 맞죠? 자, 그러면 A, B가 배반 사건이라고 했으니까 A를 이렇게 그리고 B를 이렇게 그려야겠지. 자, A를 이렇게 그리고 B를 이렇게 그린다. 자, 이게 의미하는 거는 A에서 B를 뺀 거지. 여기가 5분의 1이라는 얘기고, 이게 의미하는 거는 교환법칙으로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PB-A가 돼서 4분의 1. 그래서 이 둘을 더해주면 되겠다. 배반 사건이라고 했으니까. 맞지? 그래서 집합 문제 같은 느낌이 들고요. 577번 119페이지 577번. 파란 공 두 개랑 빨간 공 4개가 들어있답니다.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꺼내는 공의 색깔이 같은 확률을 여러분들 한번 해봅시다. 자, 분모는 뭐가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분모? 뭐? 두 개니까. 근데 색깔이 같을 확률은 파란색 두 개로 같은 경우가 2C2가 되겠고요. 빨간색 두 개로 같은 경우가 4C2 이렇게 되고 이걸로 끝난다는 얘기죠. 맞죠? 둘이 같이 발생하는 건 없으니까요. 이렇게 세준다는 얘기.
자, 어차피 뭐 이제 몇 문제만 더 풀어주고 진행하도록 할게. 시험이 아마 조건부 확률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까지 딱 하면 시험 범위는 거의 끝날 것 같고요. 거기서 더 하더라도 한 1회차씩만 1차씩 정도만 더 들으면 되거든. 그치? 절대로 뭐 통계까지는 중간 범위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치? 다음 조건부 확률 정도까지만 들으면 대략 끝나겠다. 자, 598번 볼게요. 서로 다른 두 수 A, B를 택한답니다. 다섯 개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자연수 A, 두 수 A, B를 택한대요. A, B라고 했으니까 A, B라고 했죠. 5C 2로 택하긴 좀 그렇고 5 곱하기 4로 택해야겠지. 그치? A, B라고 했으니까. 그치? 그래서 A 플러스 B가 짝수일 확률은 이라고 했을 때 어차피 얘가 A가 홀수, B가 홀수일 수가 있겠지? 맞지? 자, 그러면은 A가 홀수라고 하면은 홀수를 써야죠. 홀수인 거 3개 쓰고 그 다음 나머지 홀수인 거 2개 쓰고 이렇게 되거나 또는 둘 다 짝수인 경우가 있겠지. 그럴 때는 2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끝난다 라는 얘기죠. 맞죠? 이게 확률의 덧셈 정리가 되겠고요. 여사건의 확률이 좀 은근 많네요. 이건 좀 이따가 해야겠네요.